미국 유명인사 좋은 말들. 미국 유명인사들 중에서는 다양한 분야에서 성과를 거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들 중 일부를 소개하며 그들에게 관련된 좋은 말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스티브 잡스. 스티브 잡즈. Stay hungry, stay foolish. 배고프게 살며 어리석게 사세요. 스티브 잡스는 이 말로 혁신과 도전 정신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Your work is going to fill a large part of your life, and the only way to be truly is to do what you believe is great work. 당신의 일은 당신의 삶의 큰 부분을 채우게 될 것이며 진정으로 만족하려면 자신이 훌륭한 일을 하는 것뿐입니다. 잡스는 열정과 자기 신념을 가지고 일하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오프라 윈프리. 오프라 윈프리. The biggest adventure you can take is to live the life of your dreams. 당신이 할 수 있는 가장 큰 모험은 꿈을 이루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프라 윈프리는 꿈을 향한 모험과 자기 신념을 강조했습니다. You become what you believe, not what you think or what you want. 당신은 당신이 생각하거나 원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믿는 대로 되는 것입니다. 윈프리는 자기 신념과 믿음의 힘을 강조하여 개인의 성장과 성공을 이야기했습니다. 앨런 머스크. 이 머스크. When something is important enough, you do it even if the odds are not in your favor. 어떤 것이 충분히 중요하다면 그것을 할 때에는 운이 좋지 않아도 해야 합니다. 앨런 머스크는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중요한 일을 수행하는 열정과 결단력을 보여주었습니다. Patience is very important. You should not give up unless you are forced to give up. 인내심은 매우 중요합니다. 포기하지 않을 때까지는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머스크는 끈질기게 노력하고 포기하지 않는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마이클 조던. 마이클 조던. I can accept failure, everyone fails at something. But I can't accept not trying. 실패는 받아들일 수 있지만 시도하지